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원수가 네 가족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었죠. 어, 사도행전의 역사를 보면은요, 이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사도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사도행전에서 보게 되면은요, 도리어 이방인들보다도 유대인들이 더 많아요. 자세히 보면, 가만히 이렇게 살펴보면은 그렇죠? 예, 도리어 이 유대인들이 뭐 다른 저기 겐그레아에서도 그러고 또 에베소에서도 그러고 또 어디였더라? 두아, 두아테, 두아디라, 두아디라에서도 그렇고 아무튼 전에 뭐 곳곳에서 이 유대인들이 먼저 나서 가지고 예수님의 사도들을 핍박하고 비난하고 이렇게 하던 일들을 우리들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사도 바울이 그 이제 그 사도행전 이십 장에서 빌립 집사 집에서 이제 그 예언도 듣기도 하고 말이죠. 이 띠의 인자가 이렇게 묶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예언도 듣고 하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결코 평탄한 길이 아닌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게 맡겨진 길을 잘 달려가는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들어왔죠. 예루살렘으로 와가지고 일주일이 지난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 지금 여기서는 지금 유월절과 오순절과 초막절이 되면 주변에 있는 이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오는 것은 율법에 정한 이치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명절이란 말이에요. 그 명절에 웬일인가 했더니 선풍기를 안 켜놔가지고 그렇군요. 예. 그 명절에 어, 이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 아시아라고 하면 어떤 곳이에요? 바울이 그렇게 그렇게 온 땀을 흘려가면서 온 정성을 다해서 전도를 하고 교회를 개척하고 목양을 했던 지역들이 아시아잖아요. 예. 불과 얼마 전까지도 그 아시아 드로아에 있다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왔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고 그 선교팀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문제를 일으키는 거란 말이에요. 왜 그래요? 지금 이 아시아에서 살고 있었던 유대인들은 바울이 어떤 일을 했는지를 옆에서 다 지켜봤잖아요. 그렇잖아요? 다 보면서 야, 참내, 저, 저 봐라, 저 봐라. 진짜 아, 와이카노, 와이카노. 그랬을 거란 말이에요, 뻔히. 왜냐하면 보세요. 율법주의를 주장하는 율법주의적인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coughs> 소리 지를 때에 같이 소리 질렀던 사람들이 율법주의적인 유대인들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사람들이 유대인이긴 유대인인데, 아, 저, 저 하는 짓거리들 봐라, 저. 지가, 지가 그래도 유대인의 껍질을 가지고 있으면서 저렇게 행동을 하면 되겠는가? 라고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같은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 질렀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그 우리가 죄인으로 삼았던 그의 제자들의 하는 행동조차도 고깝게 안 보였던, 고깝게 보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율법주의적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 입장이고 자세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우선 전제로 하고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랬을 때에, 자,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시죠. 사람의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감정이 뭐예요? 희노애락 애오욕. 이게 감정이잖아요. 그렇죠? 예. 해서 이 인간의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니, 왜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왜 내가 슬퍼해야 되는 거죠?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내가 슬퍼해야만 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내가 왜 슬퍼지고 있는 것이죠? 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고 하는 것은 현상이에요. 그런데 그 부모님이 돌아가신 현장 앞에서 그 현상을 바라보면서 나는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부모님과 어떤 좋았던 기억들, 또 돌아가신 분에 대해서 잘 못했던 기억들, 이런 생각들이 내게 떠오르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생각의 결과로 인하여서 내게 감정이 생겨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감정을, 우리가 감정이 형성되는 과정을 가만히 살펴보면 그렇단 말씀이에요. 현상이 있고 현상에 따른 나의 생각이 들어가고 현상과 생각이 합쳐짐으로써 생성되어지는 것이 나의 감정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한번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볼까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가벼운 것인가? 이걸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예. 어, 아, 얼마나 주관적인 것인가? 가볍다라고 하기보다는 주관적인 것인가? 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했을 때에, 자, 김일성이가 죽었습니다. 북한의 김일성이가 죽었어요. 자, 했을 때에 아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가운데서 아이고 어떻게 하면 좋아? 아이고 큰일 났네 <laughs> 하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어요. 아무도 안 계실걸요? 잘 됐다! 아이고 잘 됐다! 저 어렸을 때 그런 말 들었거든요. 김일성에 대해서 두고서 한 어른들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가 말이야, 욕을 많이 먹으면 오래 산다고 하더니 김일성이가 그래서 오래 사나 봐. 이렇게 말씀하신 어른들도 제가 옆에서 지켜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 치고 김일성이 죽었을 때 슬퍼하고 애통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더 놀란 게 있었죠. 텔레비전에 보니까 막 어떤 사람들은 막 실신까지 하는 거예요. 막 그냥 그 앞에서 울다가 통곡하고 오열하다가 실신까지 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들은 어떻게 생각했어요? 아마 열이면 열, 거의 대부분이 다 아니 저 사람들이 미쳤나? 그랬을 거예요 아마. 아니 왜 저 북한 사람들은 저렇게 울고 불고 난리를 치지? 아니 김일성이가 죽었는데 도리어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되는 거 아닌가? 자기네들 그렇게 괴롭혔던 사람인데 그 즐거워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거는 우리들 생각일 뿐이란 말이에요. 우리들의 보기에는 김일성이라고 하는 사람이 김일성이 죽었다라고 하는 그 현상 앞에서 우리들은 김일성에 대해서 안 좋은 기억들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김일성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들만 하게 되는 거예요. 하다 보니까 우리들의 감정은 에헤라 디야 라고 나타나지만 북한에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김일성이라고 하는 사람이 죽은 그 현장에서 어떤 기억이 나냐 하면 우리 민족의 영도자요, 압록강 대동강을 낙엽 하나로 건넜던 사람이요, 쌀 한 톨 모래를 가지고 쌀을 만들어주고 우리 인민들에게 유토피아로 인도해줄 우리 민족의 영도자로 알고 있었는데 그 영도자가 죽고 나니까 영도자가 사라졌다라고 하는 생각이 앞으로 우리들 어떻게 하나? 우리들 어떻게 먹고 사나? 저 어, 미제의 침략과 저 남한 괴뢰도당의 침노에 대해서 우리들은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그 사람들은 그러한 현실적인 어려움으로 감정이 발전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얼마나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주관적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보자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했을 때에 오늘 본문에서도요, 바로 이러한 몇몇 사람들의 감정에 의해서 바울이 체포되고 있더라 하는 것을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어, 이십칠 절에 보게 되면은요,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왜 붙잡고 있느냐 하면 이십팔 절에 보니까요, 함께 본문 이십팔 절 합독해 보실까요? 어, 이십일 장, 그렇죠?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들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자, 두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는 바울의 그간의 행적이고, 둘째는 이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생각이 들어있어요. 바울의 행적과 이 사람들의 생각이 들어있단 말씀이에요. 자, 행적은 뭐냐 하면 아시아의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 율법에 의한 구원에 대해서 잘못됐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자, 어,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유대인들이죠. 율법과 가장 귀하게 여기는 율법이죠. 이곳, 이곳이 어디에? 성전이잖아요. 성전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던 바로 그 사람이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율법주의를 따르고 있는 유대인들로서는 결코 용납할 수 없는 사람이 이 바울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가르친 것은 현상이고 가르친 것에 대해서 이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그런 일을 가르치고 있는 사람이다. 어? 저 사람이 가르치는 내용은 우리들의 생각하는, 우리들의 주장하고는 다른 방향인데? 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가면서 인정할 수 없다. 존중할 수 없다. 불구대천지 원수다. 라고 하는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바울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거기에 더해서 이거죠. 아시아에서 그런 일들을, 그런 악행을 저지르던 사람이 거기에 더해서 오늘 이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은요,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이 헬라인이 누구예요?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란 말이에요. 그러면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도했던 내용이 사도행전 십구 장에 나옵니다. 그렇죠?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 마술사 시몬이 와가, 아니, 마술사 시몬이 아니라 마술사들이 와가지고 마술하는 책까지 막 저기 불태워 제끼면서 은 오만이나 하는 만큼의 책을 다 태워버리면서까지도 하나님을 향한 굳은 신앙을 결단하던 그때였단 말이에요. 에베소에서 엄청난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던 때가 그때였단 말이죠. 그런데 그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라고 얘기를 하는 걸 보니까 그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의 그 엄청난 열기 가운데 하나님을 믿기로 결단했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사람에 대해서 이십팔 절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헬라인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헬라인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이방인들이잖아요. 이방인들은 결코 성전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십구 절에 보니까, 이십구 절에 보니까 이는 그들이 왜 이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바울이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이십구 절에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는 왜냐하면 그들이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전에, 며칠 전에, 오래전도 아니에요. 바울이 에베소에, 예루살렘에 머무른 지 일주일 된 때였으니까 불과 며칠 전이에요. 예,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바울과 함께 드로비모가 드로, 드로비모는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니까 예, 그, 어, 저기 아시아에서, 어, 바울 일행과 동참하기로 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아홉 명인가가 나오거든요. 그 중에 제일 마지막에 쓰인 사람이 이 드로비모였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바울 선교팀에 같이 동행하던 사람이었었는데 이 사람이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 때에도 같이 동행해서 온 거죠. 예루살렘까지 와 있으니까 바울하고 이제 이 드로비모하고 이제 길거리에 서가지고 잠깐 얘기를 했던 모양이죠. 그랬더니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안 그래도 바울에 대해서 고깝게 여기고 있던 중이었는데 그걸 딱 보고 난 뒤에 어쭈구리 우리의 율법을 하찮게 여기는 자가 저 바울이라고 하는 자인데 저 자의 행적을 통해서 생각해 보면 이거예요.
저자의 평상시 행동을 유추해서 짐작해 보면 그는 분명히 이 헬라인 드로비모를 성전 안에까지 데리고 들어갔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보세요. 이십구 절 하반절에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어떻게 했다고요? 생각했다고 하잖아요. 오늘 제목이 뭐예요? 생각함이러라. 자, 바울이 드로비모와 같이 서 있었던 것은 현상이에요. 그런데 그 현상을 보면서 예루살렘에 있던 율법주의적인 유대인들은 별 생각을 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시아에서 온 율법주의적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율법주의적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바울을 고발하니까 그 고발하는 것도 정확한 현상을 가지고서 고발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함이러라, 짐작하고서 그러고서 고발을 했단 말이에요. 고발을 했더니 지금까지는 별 생각 없이 있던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들이 같이 우르르 일어나면서 저거 없이야 될 놈이다. 저 가만히 두면 안 될 존재다. 이렇게 나선단 말이에요. 이른바 부화뇌동이죠. 그렇죠? 자, 여러분, 우리들이 이 일을 통해서 무엇을 생각할 수 있느냐 하면 우리들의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부정확한가 하는 것이에요. 우리 속담에 그런 말 있죠? 실컷 울고 난 뒤에 누굴 죽었냐고 물어본다고 한 말 있죠? 이거란 말씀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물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저도 마찬가지고요. 참 이놈의 감정을 제대로 다스리기가 참 쉽지가 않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냥 아유 못하니까 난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감정이 끄는 대로 그냥, 그냥 가면 좋아. 그것은 여러분 얼마나 인본주의적인 발상이냐 하는 것입니다. 한동안 제가 청소년 때에 우리 청소년 사이를 막 그 막 강타했었던 노래가 하나가 있었어요. 아마 기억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내 인생은 나의 것, 내 인생은 나의 것. 이 노래가 있잖아요. 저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어떻게 평가하느냐면은 미국의 존 에프 케네디가 공립학교에서 성경 과목을 없애게 했던 것과 같은 파급력을 가진 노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냥. 예, 뭐 어떤 분들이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뭐 하신다면은 할 말은 없지만요. 존 에프 케네디라고 하는 사람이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대통령이 됐어요. 그리고 그 압도적인 지지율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미국에 있는 모든 공립학교에서 성경 과목 자체를 없애버리고 말았어요.
예배 드리지 말아라. 성경 가르치지 말아라. 신앙 고백하지, 이런 거 하지 말아라. 왜요? 지금 미국이라는 나라는 다민족 국가이다 보니까 다민족이 가지고 있는 다문화를 다 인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다면 그 중에서 한 예수 기독교인들의 문화만을 그렇게 존중하고 있느냐? 이게 형평이 안 맞다. 그래서 없애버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도요. 제가 지금 아직까지 알고 있기로는 아직까지 그게 결론이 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는 거 우리나라에서도 작년에 법안 발의했었어요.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요. 뭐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은, 특히나 이제 우리, 우리 개신교 목사님들한테 아주 직접적인 타격을 받는 것인데, 기본 취지는 좋아요. 기본 취지는 뭐냐 하면, 너와 내가 구별이 없고 너와 내가 차별을 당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하는 기본 취지는 좋아요. 하지만 그 취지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방향으로 흘러내려가느냐 하면은, 동성애에 대해서 나쁜 놈이라고 이야기를 못해요. 동성애에 대해서 나쁜 일이라고 지적을 하지 못해요. 왜? 차별당했다. 그 차별당함으로 인해서 내가 명예가 심히 훼손당했다 라고 하면서 그들이 저로 하여금 소송을 걸게 되면은 저는 백이면 백 다 지게 돼 있어요. 차별금지법에 의하면. 지금 저 입실에 이슬람 저기 뭐나 기도처가 생겨났어요. 그렇죠? 공소라고 부르는데, 예, 공소가 생겼어요. 그러면 우리들이 여러분 지금 입실에 지금 이슬람 사람들의 그 세력들이 하나하나 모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경계해야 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만약에 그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고 난 뒤에 저를 그 내용을 가지고서 고발하게 되면 저는 보상금, 제 배상금, 내, 내 손해배상금 주고 뭐 이렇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차별금지법이 통과되고 나면은. 잘못된 것에 대해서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를 제대로 세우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 차별금지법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본 취지는 좋지만 그 뒤에 숨겨져 있는 마귀의 궤계가 그러하다라고 하는 거죠. 존 에프 케네디가 미국에서 그러한 취지, 그러한 취지에서 성경을 없애버리고 말았지만 그 뒤에 미국이라고 하는 사회는 급속도로 도덕적으로 또 경제적으로도 군사적으로도 급속도로 몰락하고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몰락해 가고 있는 중이고요. 레이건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이 사람 또한 신앙이 아주 좋았던 사람이었거든요. 좋은 사람이었거든요. 이 사람이 스타워즈라고 하면서 새로운 강한 미국의 어떤 기치를 내걸고 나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사그라들고 말면서 예, 세계를 지배하던 미국의 영향력은 지금은 추락하고 있죠. 그 원인을 물론 한 가지 원인으로만 따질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한 부분 커다랗게 자리 잡고 있는 한 부분이 바로 그 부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피족들이 생겨나게 되고 도덕적으로 성적으로 문란해지게 되면서 사회적으로 더 이게 범죄가 높아, 범죄율이 높아지면서 이런 나라가 돼버리고 말았다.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로 내 인생은 나의 것! 그렇게 외치던 사람이 얼마나 많은 청소년들에게 어떤 그러한 에, 마음을 심어주었을까 하는 것이죠. 어쨌든지 간에 에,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하는 말은 인본주의적인 발상에서 내 삶의 주인이 나고 하나님조차도 부모님이 내게서 멀어질 때에 하나님조차도 내게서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란 말씀이죠. 결국에는 아, 엄마가 뭔데 자꾸 나한테 이래저래 간섭하는 거야? 이 말이 나오는 이유가 하루 이틀의 일은 아니지만서도요. 예, 아빠 자꾸 그러지 마세요. 내가 마음대로 할 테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하는데 자꾸 뭐 이런 것들이 당장에는 아이들로 하여금 야, 너 참 똑똑하구나. 너 참 네 할 말 똑부러지게 하는구나. 너 그래, 너 그래, 아주 훌륭하다. 그냥 얼른 보기에는 귀여울 수 있고 당차 보이고 당돌해 보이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게 어? 좀 심지가 굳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할 수 있을는지 모르지만 과연 그 심정이 이른바 어른들 흔히 하신 말씀으로 되바라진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이들 어떻게 행동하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이런 걸 생각을 해보게 되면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외칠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외치는 이, 사, 이 자세가 우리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아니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정이라는 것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왜 감정의 방향을 내 입장에서 맞추냐 말이에요. 왜 내 감정을 내가 주인이 돼서 내 감정의 방향을 내가 알아서 진행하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신, 불신을 떠나서 많은 사람들에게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심지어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서도 불구하고 감정은 내 생각대로 나가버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해서 저는 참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도 참 많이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하게 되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들은 과연 한 가지 사안을 두고서 이 사안에 대해서 어떠한 방향에서 바라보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 바라보는 그 생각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들은 어떤 반응, 즉 어떠한 감정을 표현하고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어저께 저는 이제 한 번씩 말씀드립니다만 토요일 날 저녁 여섯 시 반에 무한도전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웬만하면 빼지 않고 이렇게 생방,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려고 하거든요. 뭐 아무튼 이제 우리 애들하고 같이 이제 어울리면서 예, 그건 참 재미있게 보고 있긴 합니다만은 예, 다른 걸 얘기, 말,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이 한 사람을 이렇게 에, 어떤 그런 그 압박을 가해가지고 예, 그 고통을 주어가지고 소리를 내도록 하는 어떤 이제 그런 재미있게 이제 하는 그런 이제 과정이 있었는데, 한 사람이 다른 다섯 사람은 다 그냥 뭐 못 견뎌가지고 막 이제 어쩔 줄 몰라 이렇게 하는데 한 사람만 끝까지 견뎌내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야, 어떻게 참았느냐고, 그걸 어떻게 견뎠느냐고 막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어떤 얘기 나오냐면은 감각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자막에 나오더라고요. 자, 보세요.
고통스럽다라고 하는 감정 표현, 아! 라고 하는 고통스럽다라고 하는 감정 표현, 이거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는 거예요. 예, 얼마든지 물론 사람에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참아내려면 참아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참아내지 못하니까 아! 하고서 고통을, 비명을 지르는 사람이고, 어떤 사람은 참아내니까 얼굴이 벌겋게 되면서도 끝까지 입을 안 열고 고통소리를 내지 않을 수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뭐예요? 내가 이 상황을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의 문제란 말씀이에요. 우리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다양한 소식, 다양한 상황들을 만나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에 이 상황이 내가 지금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조심스럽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의해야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랬을 때에 내 생각대로 이 상황을 받아들이게 되면 내 감정이 나갈 수밖에 없겠지만, 하나님의 생각으로 이 상황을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의 감정이 나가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려운 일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들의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오전에 담아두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었어요? 예, 우리들은 얼마든지 하나님을 닮아갈 수가 있는 사람이에요. 다만 백 퍼센트는 안 되죠. 백 퍼센트는 안 되지만 출발점이 이십 퍼센트였다. 그러면 우리들은요, 얼마든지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얼마든지 우리들은 올라갈 수 있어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성향으로 우리들은 얼마든지 변화되어질 수 있어요. 다시 말씀드려요. 백 퍼센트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이 백 퍼센트 완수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지만, 다만 닮아가고자 하는 노력, 닮아가고자 하는 욕구, 닮아가고자 하는 소망, 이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것을 분명히 말씀하신 거란 말이죠. 레위기 이십일 장 십구 절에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분명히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도록 하는 열망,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도록 하는 소망을 간직하라고 우리들에게 요구하신 분이 하나님이거든요. 그런데 아유 그냥 여기가 좋사오니 그냥 뭐 까짓 거 이대로 살다가 그냥 가고 천국만 데려가 주세요. 이런 삶으로는 하나님의 원하신 삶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했을 때에 한 가지 더 짚어보도록 할까요? 과연 그렇다고 한다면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과연 성전에 들어갔을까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팔 장을 보게 되면은요, 바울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서원한 것을 따라서 바울의 머리를 미는 장면이 나와요. 그것도 자기 비용을 대가지고 이렇게 미는 장면, 내용이 나와요. 과연 머리를 삭발하는 것이 얼마나 큰 돈이 들고 머리를 삭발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는 우리들은 정확하게 그 의미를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서원한 대로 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비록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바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유대인의 율법을 같이 따르고 있던 사람이 바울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다 한다면 율법을 준행하고 있는 바울이 과연 율법을 어겨가면서까지 드로비모를 성전으로 데리고 들어갔을까? 그건 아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어느 누가 생각을 하더라도. 그렇잖아요? 예. 이렇게 바라볼 수 있어야 될 터인데도 불구하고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은 바울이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도 하지 아니하고 그저 지금 현재 자기의 생각대로만 저 바울은 우리가 없이 해야만 할 존재야 라고 하는, 저 바울은 어떻게든 트집을 잡아가지고 꺾어내려야만 할 대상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바울이다 보니까 그 바울이 성전 안에 있는 것조차도 보기 싫고 고가우니까 드로비모와 예전에 시내 거리에서 같이 있었던 사실을 생각을 하고 난 뒤에, 기억해내고 난 뒤에, 그래, 그렇다고 한다면 그는 분명히 드로비모를 데리고서 성전 안에까지 들어왔을 것이야. 이십구 장 마지막에 생각함이러라. 그리고 난 뒤에 그 생각을 가지고 이십팔 절에서 바울을 붙잡고서, 이십칠 절에서 바울을 붙잡고서 이십팔 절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여 우리들을 도우라. 이 자는 못된 자다. 이러고 있단 말이죠. 결국에는 그 말에 같이 부화 뇌동하는 예루살렘 사람들이 같이 돌을 들어서 치려고 하고, 이 소식을 듣고서 천부장이 마침 그 소식을 듣고 급하게 가가지고 바울을 체포함으로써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의 법으로 돌을 던지는 일을 막고, 덕분에 바울은 위기는 모면했습니다마는 이후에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끝날 때까지 영어의 몸이 됐죠. 죄인의 몸이 되어져 가지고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몇몇 사람들의 잘못된 생각, 몇몇 사람들의 잘못된 감정 표현이 한 인생을 이렇게 망가뜨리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이죠. 했을 때에 우리들은 아, 그래요 하나님. 그렇다 한다면 이 상황 속에서, 예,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행하는 것이 합당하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이죠. 현상은 누구나 공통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렇지만 그 현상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그 생각에 따라서 내 감정의 방향이 결정된다고 하는 이 점은 어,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있는 우리들로서는 늘 유념해야만 할 부분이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들의 생각이, 우리들의 생각의 방향이, 우리들의 생각의 목적이 나의 욕심을 충족시키고 나의 만족을 위한 방향이 아니라, 아니라, 예, 하나님의 유익을 위한 방향으로 늘 그렇게 우리들의 시각이 고정되어 있어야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 더 닮기 원한, 아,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높은 사랑과 이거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이 마음가짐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그럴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거룩에 더욱더 가깝게 이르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고, 또한 현상 속에서 헛짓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바라보고 생각하고 결정하고 표현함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똑같은 칼이지만 살인을 위한 도구가 되기도 하고 맛이 있는 음식을 만들어내기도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현상이지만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봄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헌신하는 하나님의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